네. 가는 지금 뭘 한 거냐면 저기서 sm 플러스 1 하나를 떼어가지고 여기다가 얹어줘 버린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지금 마이너스 sm 플러스 1 하나 있었던 게 없어져서 이렇게 변할 거고 m 플러스 1이 m으로 변한 거고 하나 떼줬으니까 가는 즉 fm은 m 플러스 1이 되겠죠. 그리고 또 m 플러스 1에 sm 플러스 1에서 쟤를 sm과 am 플러스 1로 쪼갠 거거든요. 그러니까 m 플러스 1의 제곱으로 쪼갠 거겠죠. 그러면 요 안에 들어가야 될 거는 m 플러스 1의 세제곱. 따라서 이게 gm이 되겠네요. 그럼 f2 더하기 g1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f2는 3, g1은 8이어서 둘이 더해주면 11, 답은 5가 되겠습니다.